와, 야, 신키트 부럽다. 근데 나는 워리어야. 씨. <laughs> 아, 진짜 차이 너무 난다. 진짜. 나도 신키트 쓰고 싶다. 이게 워리어라서 갑바 가격 좀 싸지거든요. 정확하게 10%가 싸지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철 좀 세이브할 수가 있죠. 여러분들은 그냥 절대 쓰지 마세요. 저는 컨텐츠 때문에 쓰는 거지 여러분들은 진짜 쓰면 안 돼. 일로 와봐봐. 이 자식 TIP 망토를 들고 있어, 이 자식. 하지만 너는 짬망토야. 짬망토는 안 되거든. 어부지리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어부지하다가 내가 죽겠다. 뺄게요. 와, 야, 근데 요즘들 진짜 데미지가 미쳤어. 너무 많이 들어가. 아시니까 그냥 들어간다. 아! 딱 한 대만, 진짜 딱 한 대. 필, 필. 다 버려! 너한테 철은 안 준다. 다이아는 주더라도 철은 안 줄 거야. 이거 진짜 리얼 팀 차이가 맞다, 이건. 아니, 내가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 와, 진짜 신키트 저거 뭔 딜이냐? 어? 나 오려고? 뽑아보든가, 뭐 자신 있으면은. 깡 있나? 일단 바로 대게 갑바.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오, 매서워, 매서워, 애들이. 애들이 너무 매서운데. 좀 침착하길 바래. 와! 쟤 뭐냐? 쟤 에임 좋은데? 해줬냐? 진짜 나 아니면 아무도 안 찍는구나. 그래, 내가 올릴게. 내가 다 할게, 그냥. 내가 캐리할게, 이 팀. 솔직히 이기는 거는 좀 많이 힘들 것 같고. 아, 어떡하냐. 제발 나 한 번만 나한테 기회를 줘봐봐. 진짜 잘할 자신 있음, 진짜. 와우, 쉣. 아, 자, 형 잠깐만 자제해줘. 그래. 어우, 진짜. 오, 어떻게 살았냐. 나 원했던 데 빨리 가봐, 빨리 좀 찍자. 와, 진짜 살았다, 살았어. 와, 나 진짜 죽는 줄 알았다. 오케이. 애매강석 좋고요. 애매강석 하나 더? 아, 애매강석 하나 더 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컷! 그렇지. 안녕히 들어가시고. 친하잖아.
아, 야, 씨! 아, 진짜 달팽이. 아, 진짜, 씨. 좋아요. 철갑까지 바로 맞출 수 있기는 한데 철갑까지 맞추는 건 조금 손해인 것 같아서 나머지 템 그냥 보강 좀 해주겠습니다. 스틸? 지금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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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존나 맛있다 진짜. 야, 다 왜 이렇게 세냐? 제발 제발, 미안해 미안해. I'm sorry. Help help help. 그렇지. 역시 든든한 팀원들. 그렇지, 다가. 그렇지. 컷! 야야야! 내가 얼마나 힘들게 죽여놨는데 네가 킬따를 하면은 어쩌자는 거야 임마. 그래도 우리 팀한테 들어갔으니까 뭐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진짜 내가 어떻게든 이기고 한다 내가 진짜 이거. 어? 이번 판 내 걸로 가져올 거야. 딱 기다려라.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이 자식아. 싫어하잖아. 어떻게 막을 건데. 그렇죠. 정신 팔리고 있을 때 내가 이렇게 딱 주워 먹는 거다. 이렇게 주워 먹는 것도 실력이거든. 인첸 하고 불 스트라이크 조금 애매해. 다른 거 다른 거. 공어? 아, 공어? 공어 not bad. 오케이, 공어로 갑시다. 오케이, 그렇죠. 이렇게 뒤치기가 원래 맛있는 거야. 미안한데 너 달팽이 걸려봐라 임마. 너무 되냐? 달팽이 하나 더? 달팽이 내가 걸렸네? 와, 잠깐만. 야, 씨, 왜 이렇게 세? 와, 얘들 왜 이렇게 세냐? 잠깐만, 내가 너희들 같은 팀도 아니잖아 지금 보니까. 아니, 같은 팀도 아닌데 왜 도와주고 있어? 어? 야, 씨, 뭐야? <laughs> 야, 지들끼리 죽고 난리 났어. 이러면 이제 게임 끝내도 되긴 하는데 그린이 지금 너무 세긴 세네요. 집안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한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애매감이 나왔어? 한번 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와, 쉣! 뭔 딜이야? 와, 야, 안되겠다. 저거는, 자, 저거는 안돼. 저거는 내가 볼 때는 <laughs> 안되겠다. 이거 그냥 맞춰야 되겠다. 팝을 그냥 겁나게 맞추고 해야 될 것 같아. 어쩔 수가 없다. 에메가 입고 생각해야 되겠다. 에메가 오케이. 되겠는데, 에메가? 어, 에메가 됐다. 게다가 에메가 더 남거든요? 워리어 능력 때문에 좀 싸져가지고 오히려 더 남죠 지금. 오케이, 이제 진짜로 모든 준비가 끝났다. 힐 밴 하나 가져가야 되겠다. 어쩔 수가 없다. 와, 진짜. 아니, 때려도 좀 죽어. <laughs> 피가 안 깎였어 얘들이. 아, 나와봐 이 가디언아. 나 지금 중요한 거 하고 있잖아. 자, 힐 밴 넣었고 지금 들어가 보자. 넣었기 때문에 지금 뭐 나갔어! 나이스! <laughs> 야, 게임 이겼다. 야, 이거를 튕겼어. 야, 쟤 튕긴 거 같아. 쟤 튕겼죠? 아까 약간 멈칫하 그런 거 보니까 튕겼네 쟤. <laughs> 진짜 개웃기네 진짜. 들어가시고 GG! 와, 역전승 나이스.